이 영상은 법무법인 대연에 오신 투자 사기 피해자의 실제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 내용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되었습니다. 한 번만 투자하면 10배로 돌려드립니다. 정말이라면 왜 당신에게 그 기회가 왔을까요? 하루에도 수십 번 SNS, 문자, 카톡에서 눈에 들어오는 문구들. 이건 투자 사기의 시작입니다. 사기꾼들은 우리의 심리를 조작합니다. 소액 수익으로 신뢰를 만들고 지금 결정하라고 압박하며 수많은 참여자를 언급해 불안감을 자극합니다. 항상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유혹하는 투자 사기, 이렇게 막으세요. 고수익 보장 문구는 반드시 의심. 금감원 등록 여부 꼭 확인. 이해 안 되는 사업 구조는 절대 하지 않기. 문서를 요구하는 작업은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기. 소액이라도 절대 테스트 금지. 투자 사기 항상 의심하고 또 확인하세요. 법무법인 대연은 사기 여부 판단부터 대응 방법까지 명확한 법률 상담을 제공합니다. 만약 사기 피해를 입으셨다면 법무법인 대연 유튜브 프로필 상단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세요. 지금 바로 이 순간이 골든타임입니다.